<laughs> 편하냐? 가서 먹어. 미미 안 먹어. <laughs> 이놈들 봐라. 가서 먹어. 아주 세상 만났구나 니들이. 이놈들. <laughs> 잘 놀고 있어. 먼저 가지 말고. 음, 왜 앵거려, 왜? 응? 왜? 왜 앵거려? 응? 두 개나 모르겠다. 응? 가서 밥 먹어. 미미도 빨리 들어가서 먹어.
나나! 양, 배고파 죽겠어. 나나야! 어, 나나 어디 갔어? 왜 거기 있어, 왜? 율무야, <laughs> 유자야, 너네 거기 있어? 아, 어, 따뜻해? 가자, 가자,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빨리 가. 앞장서. 유자, 빨리 와. 응, 걸어가야지, 아빠도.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. 응? 율무야. 아이고, 다 먹었네. 아이고, 또 먹어, 율무. 돼지야. <laughs> 어서 먹어. 야, 누가 먹, 먹튀하래, 먹튀. 응? 아빠가 놀아줘야지, 이놈아. 먹튀하냐? 먹튀. <laughs> 이 녀석들이. 자, 야.
왜 안 그래, 왜? 집에 들어가지. 거기서 왜 뒹굴어, 왜, 왜, 왜? 어, 땅바닥에서 춥네. 의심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, 이놈아. 누가 너 잡아가냐? 아빠를 의심하는 것이요. 아니요. 너 그러다 아무래도 굴러 떨어지겠다. 나 <laughs> 굴러 떨어지겠어. <laughs> 어디까지 가나 보자. 어디까지 가나 보자. <laughs> 에휴. 집에서 자. 여기도 집 하나 뒀으니까. 어, 미치겠다, 야. 너 때문에. 미치겠어. 에휴, 이놈들. 모모야, 괜찮아졌어, 모모? 모모야. 꼼짝도 안 하고 있네. 모모야. 아유, 하악질네, 이놈. 야. 이. 누야.
나 내일은 저기 홈플러스에서
나나야. 나나. 미미야. 이 새끼 또 어디 갔어? 미미.
또 먹자. 미미, 미미야, 일어나. 우, 꼬, 꼬맹이 왔어. 미미야, 유자야. <laughs> 왜 뒹굴어, 왜? 일어나, 일어나. 일어나, 빨리. 아유, 추워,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. 빨리 일어나. 가자. 가자, 율무야. 어, 아야. 빨리 와. 누가 또 왔다 갔구나. 너 어디가? 일로와, 율무. 코코. 코코야.